안녕하세요. 영화와 엔터테인먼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국 영화계에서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는 범죄도시사의 화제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범죄도시 시리즈의 최신작이 어떻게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이와 관련된 논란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범죄도시사는 개봉 십삼 일 만에 누적 관객 수 팔백오십육만 명을 동원했습니다. 이는 천만 관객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성과입니다. 시리즈 중 최고 흥행 기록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최근 흥행작 파묘보다도 오 일 빠릅니다. 파묘는 팔백만 관객을 돌파하는 데까지 이 시간이 걸렸죠. 어린이날 연휴 동안에만 이백십사만 팔천여 명을 동원해 박스오피스 일 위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범죄도시사의 이러한 흥행 뒤에는 스크린 독과점 논란도 있습니다. 영화 개봉 초기 상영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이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전주국제영화제를 계기로 열린 한국영화 생태계 복원 토론회에서는 극장들이 관객 모으기에 급급해 영화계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영화계와 관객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습니다. 범죄도시사의 흥행 성공은 한국 영화계의 새로운 기록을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스크린 독과점 문제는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화의 성공과 영화 생태계의 다양성, 두 가지 모두를 지키는 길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